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국북큐레이터협회 이사 신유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지난 시간 소개해드렸던 유진 작가님의 책을 소개해드릴까 해요. 유진 작가님께서 내가 잘하는 건 뭘까? 요 책 이제 쓰셨잖아요. 이번에는 표정연습이라는 책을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. 표정연습. 제가 그 스피치 학원을 운영을 하면서 어린이들에게 이제 교육을 할 때 항상 표정을 쓰면서 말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사실 우리가 친구들이 너 화났어? 라고 물어봤을 때 아니, 이게 화난 거거든요. 말은 아니지만 아니, 그건 화난 거예요. 그러면은 화가 안 났다면 아니라고 해도 아니 이렇게 말을 하겠죠. 그렇죠. 그래서 표정이 참 중요해요. 자, 표정 연습 한번 읽어볼까요? 처음부터 약해 보이면 안 돼. 자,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. 표정에서 처음부터 약해 보이면 안 돼 라고 이렇게 주인공이 말을 했어요. 자, 눈에 힘을 주고 고개도 삐딱하게 하고서 퉁명스럽게 말하는 거야. 뭘 봐? 아니면 귀찮은 것처럼 눈을 깨리면서 눈을 째려보면서 내리면서 말해볼까? 뭘 봐? 아니야. 차라리 고개를 숙이고 눈을 치켜뜨면서 낮고 힘있게 말해보자. 뭘 봐? 아, 어색하다. 네, 주인공이 혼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뭘 봐? 어색하다. 자, 네가 새로운 전학생이구나. 너 주근깨가 많다. 너 머리카락 색이 특이하다. 애들이 좀 놀리나 봐요. 내 물건을 만지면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차분한 표정으로 말하는 거야. 다 봤다. 놔둬라. 그래도 계속하면 째려보면서 센 목소리로 경고할 거야. 한 번 더 말한다. 내놔라. 자, 경고해도 안 주면 벌떡 일어나서 무섭게 내려다볼 거야. 입술도 깨물면서 당장 내놓으라고. 자, 이렇게 표정이 같이 살려져 있어요. 자, 내놓으라고. 자, 너무 무서운가? 와, 그게 뭐냐? 어서 돌려줘. 자, 친구들이 막 이렇게 장난을 쳐요. 나랑 모둠을 안 하려고 하면 나도 관심 없는 척 다른 걸 볼래. 다시 와서 같이 하자고 해도 딴청을 피우면서 나 모른 척 할 거야 하면서 이렇게 표정을 쓰면서 아이들이 날 함부로 보면 안 되는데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는 거죠. 자, 이 뒷부분 내용은 어떻게 될까요? 궁금하시죠? 자, 궁금하면 직접 읽어보세요. 자, 오늘도 유진 작가님의 표정 연습책을 소개해드렸어요. 지난 시간 내가 잘하는 건 뭘까에 이어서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자, 궁금하다면은 꼭 읽어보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의 표정은 일상에서 어떻게 짓고 있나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자, 우리 어린이들이 읽기 좋은 책, 그림책, 표정 연습이었습니다.